자, 제천 옛날학교 캠핑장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오늘 본 행사 날입니다. 여기 지금 메인 꾸며놓은 스테이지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저게 대형 텐트 있고요. 선물 나눠주시는 곳. 짜자자잔 트리와 볼까요? 와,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가 웃고 있고요. 한 바퀴 빙 돌아볼까요? 여기도 노르디스크, 저기도 노르디스크. 짜자자자자잔. 와우, 정말 우리 마을이 형성이 되었어요. 짜잔. 저 여기에도 예, hello 구경 가볼까요? 아, 여기 산타 할아버지 있네요. 손 들고 있어요. 이 안에 뭐 있어? 와, 여기 지금 뭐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까지. 와, 이걸 다 가져오셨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어, 옆에 텐트도 구경 가볼까요? 자, 이쪽에는 와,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 금색으로. 어머나, 럭셔리한데요? 저, 저, 금색 풍선에다가 이게 뭐죠? 꽃꽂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 와, 목화솜 꽃까지 해서 어머, 너무 예쁘네요. 야, 텐트도 메리 크리스마스네요. 안에 애기들 있나 봐요. <laughs> 아우, 의자도 따뜻해 보여요. 해피 크리스마스. 짜잔. 야, 정말 지금 이 미니 후라이팬에 너무나 맛있어 보이는 고기. 이 종류가 무슨 고기예요?
안심이요.
안심이래요. 이 안심 누구 건지 아세요? 놀라지 마세요. 짜잔, 얘네 거예요. 대박. <laughs> 우리도 옷도 입고 있어. 우리도 못 먹고 있는 야, 안심 스테이크를 여기 와서 이 예쁜 파프리카와 함께 먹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부끄러워하십니다. 텐트도 아주 이쁘게 꾸며놨어요. 짜잔. 살짝 엿보기. 어, 어쨌거나 부럽네요, 진짜. <laughs> 맛있게 먹어라.
자, 야, 군대입니다, 군대. 자, 오늘 해병대 입고 잘 오셨고요. 자, 번호 시작하겠습니다. 번호!
하나, 셋,
둘, 다섯.
넷!
여덟, 아홉.
힐그라운드에서 이 뭐야, 자외선 차단제 왕 겨드랑이 닦을 수 있는 <laughs> 그 하여튼 몸에 다 닦을 수 있어요. 시트, 뭐지 이게 크리
안 씻고. 아, 아웃도어 시트.
아웃도어 시트, 그리고 만생골에서 스티커 열 장씩 드립니다. 스티커도 없나요? 자, 그리고 에픽 선글라스에서 오늘 선글라스를 네 개 지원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상황 봐서 시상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셔츠, 앵글렘, 앵글렘, 자, 박수!
앵글레.
있는 사람 갑시다.
한정판, 한정판, 한정판 카키.
한정판 카키. 자, 오늘 오신 분만 받으실 거예요. 자, 오라방 나왔다고 다시 박수! 사장님이 오셨기 때문에 박수 쳐드린 거예요.
자, 오늘 근데 미니라이프 아직 안 왔는데, 미니라이프에서 그 사파리 의자 사십만 원짜리
의자!
오!
하나.
자,
의자, 체어, 체어.
언니 일로 와요, 빨리.
자, 기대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선물도 포장했어. 크리스마스라고. 대박. 야. 감사합니다. 와, 선물이 풍년이네.
선물이 그냥 아주 그냥.
여기 한번 볼게요. 티셔츠 이거 완전 탐났던 한정판 노르디스크 카키색 콜라보 티셔츠입니다.
엑스라지인데 괜찮을 맞을까?
엑스라지, 어, 라지와 엑스라지. 그렇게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여자는 라지, 남자 엑스라지.
어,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해요. 네, 지금 선물이 풍년입니다. 예. 자, 노르디스크 캠핑 크리스마스 번개캠. 이번에 엄청난 선물들, 짜잔, 티셔츠, 카키색 한정판 <laughs> 희귀템 캠투게더 너무 예쁘고요. 지금 붙일 수 있는 요거 주셨고, 짜자자자잔 다양한 선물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이번에 캠핑을 위해 이렇게 많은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올어바웃에서 요런 것도 열어볼까요? 이것도 한번 짜잔. 오, 와우, 요런 거네요. 지금 이 보니까 어, 백이래요. 가방이구나. 아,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약간 배낭 액세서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이고이 곱게 잘 쓰겠습니다. 짝짝짝. 짠, 크리스마스 트리가 캠핑장에 출연했습니다. 헉, 메리 크리스마스. 짠! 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쁜 커플룩 부부? 커플? <laughs> 어, 부부, 어, 좋아요.
부부예요.
지금 역시 아기가 없이는 이런 낭만이. <laughs> 지금 불도 너무 따뜻하고요. 지금 여기 등갈비 해드실 거래요. 익을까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꼭 성공, 어, 성공 여부를 말씀해 주세요.
과연 두근두근.
아, 여기, 와, 요 애기, 애기는 처음 봤어요.
살짝 냄새가 좀.
보통 요만한 거 많이 보잖아요. 그죠? 와. 낮에부터 엄청 인싸셨어요. 그죠? 요리 대회 하시는 줄 알았어요. 행복하게 캠핑. 캠핑장의 밤 일곱 시부터 저기서 행사한대요. 저기. 와우, 너무 예쁘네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밑에도 이렇게 해서 와, 아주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으셨어요. 쪼조조조조조. 정말 연말 분위기 나네요. 짜잔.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실 것 같아요. 네. 산타 할아버지 주실 것 같아요. 아, 그럼 박수! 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좀 젊은 산타네.
자, 산타 할아버지 한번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 여러분들 착한 일 많이 했어요.
네.
지금부터 이름 부르는 사람 나와서 산타 할아버지랑 사진 찍고 선물 받고 뽀뽀 한번 하고 가는 거예요. 자, 이름 부를게요. 자, 정민서.
와, 쌍둥이 어린이 너무 귀여워요. 생애 첫 번째 크리스마스 선물이겠네요. 와, 축하해요.
다음에
강지호! 강지호!
강지후.
강지호!
강지후 일로 와, 일로 와. 오, 산타다. 산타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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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자, 하나, 둘. 오케이.
우리 지우도 산타 선물을 받았. 지우야 축하해. <laughs> 와, 축하해. 말 잘 들어 선물 받았어요. <laughs> 아야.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지우 말 잘 들어서 축하해.
안
네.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그 다음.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대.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지글지글. 옥수수가 익어가는 밤. 경품은 당첨되지 않았지만 <laughs> 옥수수는 맛있게 먹을 예정입니다. 우울하네요.
경품이 뭔지.
<laughs>
참, 참 안 된 적이 없네.
아, 우리 강아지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진짜 강아지는 저기서 자고 있어.
맞아, 우리 진짜 강아지는 저기서 자고 있어요.
똥강아지.
짜잔. 똥강아지 강지혁은 오세입니다.
똥강아지 아빠, 안녕하세요.
아빠, 어우 깜짝 놀랐네. <laughs> 방청객 리액션. 대구에서 오셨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델 강아지라고 합니다. 아, 예, 굉장히 이뻐요. 안녕, 손 줘, 손 줘, 손 줘.
갑자기 모델을 할까 일어섰어.
어, 야, 얘 카메라를 안 해. 밤이 깊어가고 있는 노디코 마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노르디스크 번개 캠핑이라고 하나요? 크리스마스 캠핑 <laughs> 끝이 납니다. 활활 타올랐던 저희의 모닥불도 이렇게 아, 이제 밤을 맞이하고 자, 포토타임이 끝나고 지금 요거트와 사탕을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짜잔, 뭘 주는 걸까요? 오, 가까이 가볼까요? 짜자자자잔.
자, 이거 이명님하고 사탕 받아.
<laughs> 야, 사탕, 또 요거트. 고맙습니다. 집에 뭐 받았어요? 엄마 보여줘봐. 자, 와, 사탕, 짠, 요거트까지. 유, 감사합니다. 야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예.